자, 영상이 멈춰버렸는데요. 이어서 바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어서 제가 따로 뭐 편집은 안 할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자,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까 카트리지에서 얼룩이 져가지고 잉크가 번질 때, 얼룩얼룩하게 이렇게 무늬가 생길 때, 그때 제가 카트리지를 열어서 흔들어 줘라. 예, 아래 위로 이렇게 살살살살살 까부르듯이 살살살 흔들어 주면은 이게 잉크가 뭉쳤던 게 다 펴져요. 그래서 깨끗하게 인쇄되는 거 아까 보셨죠? 그 다음 제가 주의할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B5 용지거든요. B5 용지. B5. 근데 제가 쓰려고 하는 용지는 B5보다 더 적은 거예요. 편집 용지가 165에 제가 쓸 건 210인데 여기 B5 용지는 182에 얼마더라? 257에 257, 257. 그래서 이 차이 나는 만큼 있죠. 257에서 210을 빼주고 그 다음에 182에서 165를 빼면은 그 간격만큼만 빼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상하가 30, 35 그리고 좌우가 30, 30이었는데 여기 추가되는 것만큼 제가 뺐습니다. 그래서 여기 50으로 잡고 여기 42, 62, 그 다음 여기에 35로 잡았어요. 35. 여기 5만큼 차이가 났거든요. 그래서 차이 나는 만큼 내가 원래 그 편집 용지보다 편집 용지 크기보다 차이 나는 만큼만 내가 필요한 것들을 이게 플러스 해주면 돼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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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래서 저는 원래는 어떻게 됐다? 30, 35, 30, 30 이렇게 됐었는데 어떻게 바뀌었냐니까 50, 62, 42, 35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런 다음 이걸 나중에 재단하려면 힘들잖아요. 저는 일단 프로는 아니거든요. 어쨌든 제가 하는 방식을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선을 넣습니다. 도형, 네모 도형으로 들어가 가지고요. 도형 선을 딱 누르면은 이 간격이 정확하게 일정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차이 나는 만큼 재단할 종이 크기만큼 이렇게 선을 다 넣습니다. 그래서 이따 재단기로 자를 때 이 선만 잘라낼 거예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크기대로 165에 210 크기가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입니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제가 표지 인쇄를 하다가 얼룩얼룩 무늬 생긴 거 보셨죠? 엉망진창이었던 거. 제가 하늘이 샛노래지는 그런 경험을 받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게 이제 못 쓰게 생겼구나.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보세요. 이거. 그런데 어떻게 했다? 자, 카트리지를 열어서 검정색 잉크를 살살살살 흔들어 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 이렇게 깨끗하게 출력이 되어졌습니다. 이게 첫 번째 팁이고요. 두 번째 팁은 편집 용지에 대한 건인데요. 파일 들어가서 편집 용지 클릭을 하게 되면은 내가 설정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원래 설정한 거는 165에 210이었거든요. 근데 B5 용지로 출력을 했더니 어떻게 인쇄가 됐냐면은 이게 뭐지? 완전히 이게 달라진 거예요. 제본해야 되는 선하고 면적, 이 공간하고 여기하고 잘라내 버렸을 때는 이거 엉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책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쪽 오른쪽이 간격이 좁아야 되는데 이렇게 넓어진 거죠. 그리고 여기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야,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이거 어떻게 해결하면 좋아? 그래서 제가 생각해냈던 게, 원래 제가 쓰려고 했던 거는 165에 210인데 B5 용지 크기가 얼마냐? 182에 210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차이 나는 것만큼 200 어디 갔어? 182에 257이죠. 257. 257 빼기 210, 182 빼기 165. 그 차이 나는 것만큼 빼주고 편집 용지를 설정을 하면 된다. 그리고 나중에 재단선에 따라서 자르기 좋게 도형으로 제가 간격을 이렇게 넣습니다. 보이죠? 검정색 선 보이죠? 이대로 딱 자르게 되면은 165에 210이 나오고요. 오늘 면지는 제가 스노우지 120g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좌충우돌 제가 이제 배워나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잘하게 되기까지는 이런 절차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진짜 이게 장관 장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우리 어머니의 시집 떨어진 꽃도 꽃이란다. 이번에 50부 제작합니다. 한정판이에요. 50부 제작. 그래서 이 시집이 사랑하는 이를 먼저 떠나보내고 아파하는 이들에게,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을 잊어버린 그 누군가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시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가 된 일기예요. 두 권의 일기장에서 시를 가려 뽑았습니다. 가려 뽑은 게 아니라 일기를 실었는데 그 일기가 어머니의 일기가 시 같아요. 꼭 한번 여러분이 우리 어머니의 시집 많은 사랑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전 이제부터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